자, 이계도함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계도함수 이게 미분 두 번 한 건 에프 투 프라임 x입니다. 에프 투 프라임 x고요. 자, 이계도함수 자체를 구하는 것은 미분을 두 번 하면 되기 때문에 사 번 정도만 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y는 지금 x제곱 플러스 일이 이분의 일 승이 되고요. 그래서 y prime을 구해보니까 예, 이분의 일 빨리 넣어주시고, 자, 요놈 x제곱 플러스 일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곱하기 안쪽 거 미분해서 한번 곱해 주셔야 되겠죠. 예, 이엑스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분은 쭉 써보니까 자, 이 루트 자, x제곱 플러스 일 분의 자, 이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약분, 약분. 그래서 요 분이 자, 되겠고, 자, 와이 투 프라임은요, 예, 몫의 미분법을 쓰셔야 되겠죠. 자, 쭉 그으시고, 자, 예, 아래 거 제곱하니까 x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분자 먼저 미분 일이죠. 그 다음에 루트 x제곱 플러스 일 쓰시고요. 예, 분모 그대로 곱해주시고 마이너스, 자, 분자 곱하기 예, x죠. 곱하기 분모 미분한 놈인데 그 놈이 요 놈이라고. 그렇죠. 방금 전에 구해놨으니까 빨리 갖다 쓰자. 루트 x제곱 플러스 일분의 x, 요 놈을 빨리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이 투 프라임은 자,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자, 여기니까 여기 이제 통분을 하니까 여러분 루트 x제곱 플러스 일분의 그쵸, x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x제곱이고 분모는 루트 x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야. 그러면 없어지고요. 요거 아래로 넘어가서 최종적으로 이런 형태가 되겠네. 루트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겠죠. 그쵸? 자, 넘어가셔서 미분 빨리 하시면 되죠. 이거는 뭐 그냥 미분만 하면 되는 거니까 미분법을 연습하시면 되고, 십일 다시 이 번 이것도 간단합니다. 자, f prime x부터 빨리 구하는데요. 자, 합성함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ln fx는 fx분의 sin x분의 cosine x가 됩니다. 에프엑스분의 f prime x가 되니까요. 자, 에프 투 prime x를 구하니까 예, 몫의 미분법 쓰셔야 되겠죠. 오, 쭉 가셔서 예, sin 제곱 x입니다. 또는요, 뭐 이렇게 해도 되죠. 요 놈이 지금 코탄젠트 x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좀 빠르겠네요. 자, 코탄은 마코섹 제곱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 투 프라임 삼분의 파이는요, 예, 마이너스 코시컨트, 자, 코시컨트 제곱 삼분의 파이가 되고, 자, 요놈은 우리가 이제 그럼 빨리 쓰면 되죠. 마이너스, 예, 코시컨트가 사인분의 일이기 때문에 사인 제곱 삼분의 파이분의 일입니다. 사인 제곱 삼분의 파이, 사인 삼분의 파이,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의 제곱하니까 사분의 삼이 되고요. 우리는 그 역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원하는 답이 되겠네. 맞니? 자, 넘어갑니다. 자, 십일 다시 삼 번입니다. 요 분이 요 놈을 만족시킬 때 상수 A, 아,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미, 미분 한 번 넣어서 영 넣었더니 이가 되고요. 미분 두 번 해서 영 넣었더니 삼이 됩니다. 식이 두 개고 모르는 게 A랑 B 두 개예요. 이건 빨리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아요. 아니면은 또 이거 좀 해답을 참조하세요. 이거는 뭐 그냥 미분해서 영 넣고 두 번 미분해서 영 넣어서 나오는 건데. 자, 십일 다시 사 번입니다. y는 요놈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란 말이 나왔거든요. x에 무엇을 집어넣어도 얘가 성립해야 된다. 자, x에 관한 무슨 식? x에 대한, 그렇죠. 항상 성립하는 등식, 항등식. 그렇죠. x에 뭘 넣어도 성립한대요. 자, 그럼 미분합시다. 그냥 여기 와이 투 프라임이 필요하고요. y prime 필요하고 y가 필요합니다. y는 나와 있으니까 와이 투 프라임을 한번 빨리빨리 구해봅시다. y prime은요, 예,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한 거 곱하기 뒤에 거 sin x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플러스죠. 자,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한 겁니다. 뒤에 거 미분하니까 사는 코, 코는 마사 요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의 x로 정리를 해 보니까 빼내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더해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더하니까 사인은 없어지고 이 코사인 x가 되네요. 이 코사인 x. 자, 이렇게 되고요. 예, 요놈을 다시 한번 미분합시다. 그럼 요놈은 이제 조금만 정리하면은 이 곱하기 자연대수 이의 x제곱 코사인 x가 되니까요. 자, 와이 투 프라임은 이렇게 되겠네. 자, 이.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이, 이 제곱, 이의 x제곱이죠. 곱하기 코사인 x 플러스, 자, 앞에 거 이, 이 엑스 곱하기 코는 마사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넣어보니까 이 곱하기 자연대수 이의 제곱, 이의 x제곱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이제 집어넣어 봅시다. 여기 위에 빈 공간이 많으니까요. 자, 와이 투 프라임 빨리 쓰세요. 그냥 와이 투 프라임입니다. 자, 이 곱하기 이의 x, 자연대수 이의 x제곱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 자, 마이너스 k죠. k에 y prime이니까 요걸 쓰셔야 되겠죠. 요것도 이렇게 씁시다. 이 케이 곱하기 이의 x제곱 코사인 x. 자, 플러스 k의 y입니다. k 곱하기 이의 x제곱 sin x 플러스 코사인 x가 x에 무엇을 집어넣어도 항상 영이랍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뭐냐면은 이의 x가 다 있어. 요 이의 x가 다 있어요. 이의 x가 다 있으니까 요 놈을 잡아 빼니까 이의 x제곱 곱하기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이 사인 x, 자, 마이너스 이 케이의 코사인 x, 자, 플러스 k 사인 x 플러스 k 코사인 x, 요 놈이 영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지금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얘는 항상 영보다 크니까 요 분이 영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걸 좀 정리하니까 이렇게 되네요. 코사인 x로 정리를 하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k 코사인 x야. 자, 그래서 코사인 x로 정리하니까 아, 이 마이너스 k에 일단 코사인 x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놈도 지금 해보니까 이는 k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라고 그럴까? 그쵸? 자, 요게 이제 마이너스 이 플러스 k니까요. 마이너스를 째면은 이 마이너스 k에 sin x 이렇게 되겠고 그분이 영이랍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얘는 다시 이 마이너스 k로 잡아 빼니까 최종적으로 이 마이너스 k 곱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입니다. 얘가 영이 돼야 되거든요. X에 무엇을 집어넣어도 영이 돼야 됩니다. X에 무엇을 집어넣어도 영이 돼야 돼. 그럼 이 꼴이 되면 되죠. 영 곱하기 예, x에 관한 식 요렇게 요놈이 영이 되겠죠. 따라서 x에 무엇을 집어넣어도 영이 되려면은요, 바로 이 이 마이너스 k라는 분이 영이 되면 됩니다. 그럼 x에 뭘 집어넣어도 이게 곱하기 영인데 영 되지. 따라서 우리 k 값은 얼마다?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또 끊고 가겠습니다.